에어로 안에 그 코가 있는데 필터
부산 차량에 네 개 터보 일 차 들어갔고, 네 개 다신 분한테는 마구라에 지금 서비스로 내가 무상으로 하나 지원. 지킬래나? 마구라? 마구라. 배출 쪽에 출력을 다 상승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연비 개선이 될 수 있도록 개발된 제품을 무상으로 지원. 네 개 설치한 차량. 이게 이백육십사 마력, 이백육십사. 부산 고객님 차량. 사장님, 미세에서 출력 괜찮으신다고? 알피엠이 얼마큼 해서 높아진다고 차량한 게?
천사백, 천사백 넘으면은 표시가, 표시가 확 납니다.
천사백, 천, 예. 아, 천사백 넘어가면 이 벤츠 뭐죠?
예, 천사백, 천오백, 이육사육.
한번 여쭤봐야 돼. 이육사육이고, 고객님 어디서 오신 분이지?
구미.
구미? 네. 구미에서 내가 정보 쓸 거야, 사장님. 내가 서비스 감사해서 내가 하나 드린 거야. 지난주에 개발됐다고 마구라에. 네 개 설치한 분들 때 내가 무상으로 지우는 거야. 괜찮잖아. 나도, 나 고마워서 드리는 거야. 나 돈 주고 만드는 거야, 저거. 그렇잖아.
오늘 발 보고 와야지.
내가 오늘 타보시고 좋은 얘기 했으면 나한테 좀 기쁜 되면 전화라도 주시라고. 그 친구 모델에 이야기 좀 해주자고. 아, 기름값 덜 먹는다가 하면 좋잖아. 평생 쓸 건데. 저 혹시 빠지나도 유심히 봐봐. 알았죠, 사장님이? 그렇지 않으면 내가 피스를 한번 걸었으면 안 내가 연장이 그거 안 갖고 왔네. 내가 잘 바뀌네, 그럼? 손을 살짝 흔들어 보라고. 알았죠? 그래도 혹시라도 가보시고. 내가 한번 일단 시동 걸고 출발해도 될 것 같아. 한번 보고 확인하고 알았으라고. 내가 정보를 한번 더 쓸 거야, 형님. 연비는 얼마큼 나타난 거지, 그래도.
아예 파워가 올라갑니다.
파워가 올라, 올라간다.
연, 연비는 알 수가 없고, 워낙 짐이 다양하게 나오니까.
아, 좋아. 아, 다양하게 나오니까 힘이 좋더라, 이거지? 천사백에서 바로 나타나는 거지?
천사백 넘으면 표시가 쭉 납니다. 오르막 올라가 보면 출력이 쫙 올라가.
오르막 올라갈 때 쫙 올라가고. 그럼 좋은 거 아니야, 그렇지? 이거 돈 투자한 만 보람 있는 거야, 그치? 이거 백이십만 투자한 거 보람 있어, 잉? 그 대신에 서비스 그거 준 거야, 마구라에? 응.
이게 박은 겁니까?